자, 반갑습니다. 용선입니다. 자, 이제 영독입니다. 1강의 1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n temperatures near 0 degree입니다. 아, 0도씨에 갔을 때. 자, 온도가 0도씨가 됐을 때. 자, water molecules입니다. 물 분자는요, start 시작합니다. 뭘 시작하면 이때 bonding입니다. 결합하기 시작합니다. With one another, 서로 서로 결합하기 시작합니다. 해서 뭐가 된다? To form a crystal structure입니다. 어떤 결정 구조를 만든다는 거죠. 0도씨가 됐을 때, 물이 0도씨가 됐을 때, 이제, 이때 말하는 crystal structure라는 건 얼음이라고 되겠죠. 얼음을 형성합니다. 자, hydrogen atoms입니다. 이런 수소 원자죠. 각 분자에 있어서 수소 원자는 이렇게 connect입니다. 서로 연결한다는 거죠. 어디에? 산소 원자하고 이렇게 결합을 합니다. 다른 분자의 산소와 그리고 수소가 결합을 하더라고요. 이때 bond가 connect로 같이 받았다면 되겠죠. 서로 결합을 합니다. The resulting structure입니다. 아, 그 결과로 나오는 구조는요, 이제 만들어내는데 더 큰 양의 공간을 만들어내요. 여기 이제 중요한, greater가 중요한 단어가 되겠죠. 그래서 더 큰 공간의 양을 만든다는 거죠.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the molecules입니다. 분자들 사이에. 분자들 사이에 더 큰 공간을 만들어낸다. 양을 만들어낸다. 공간의 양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이렇게 얼음 덩어리가 이렇게 네모났다는 뭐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지면은 물보다는 공간적인 게 많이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큰 공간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뭐보다는 when the molecules floats freely about, 이때 about은 around의 뜻입니다. 그 액체 상태로 주변을 자유롭게 떠다녔을 때보다는, 즉 액체보다는 고체였을 때 뭐가 더 큰 공간을 차지한다는, 만들어낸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러면 all입니다. 모든 그 여분의 공간. 이때 여분의 공간이라는 것이 더 커진 공간 여러 보면 되겠죠. 더 커진 공간이죠. 어디 사이에? Between the molecules입니다. 이런 분자들 사이에 더 커진 공간이 이유가 된다는 거죠. 아, 얼음이 덜, 의미는 여기 실리게 덜 밀도가 있다는 거죠. 왜? 공간이 더 커지다 보니까 이제 듬성듬성해지겠죠. 그래서 더 커지니까 less dense입니다. 덜 밀도가 있게 된다는 거죠. 액체 상태보다는. 그래서 물이 뭐 하는 거다? 요 자리는 float가 됩니다. 물이 뜨는 이유가 된다. float면. 물이 뜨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겠죠? 이제 밀도가 낮다 보니까 이제 물에 뜨게 된다는 거죠. 이러한 물의 특징이죠. 아, 이러한 물의 특징이 좋은 소식입니다. 뭐에? 이런 물고기에도 좋은 소식. 요 뒤에 내용은, 물이 이제 얼었을 때 밀도가 낮아져서 이제 물고기에 유리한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밑에서. 그래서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동물들인데 어떤 동물들? That live underwater입니다. 물 아래 살고 있는 동물들에게 마다 좋은 소식입니다. 근데 어디에서든 이 말이죠. Wherever, 어디에서든 온도가 0도까지 떨어지는 곳은 어디에서든 이제 물 아래 살고 있는 동물과 물고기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죠.
하면 when the water입니다. 물인데 어디 호수에 있는 물이죠. 호수에 있는 물이 예를 들어서 호수에 있는 물이 이제 뭐 하기 시작했다? Began to freeze입니다. 얼기 시작했어요. 자, 얼기 시작했어요. 하면 the first tiny ice crystal입니다. 아, 첫 번째 그 조그마한 얼음 결정체죠. 어떤 얼음 결정체? That form 형성되어지는 첫 번째 얼음 결정체는 어디에 남는다? Remain on the surface. Remain on surface가 앞에서 나오는 float하고 같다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된다고 봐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뭐다? 표면에 남는다. 그러니까 둥둥 뜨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얼음입니다. 층인데 어떤 떠다니는 얼음층이죠. 얼음층은 아마 물 표면에 이제 생기게 됩니다. 얼음 얼면 실얼음이, 살얼음이 이제 어디에 물 표면 위에부터 얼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은, 그런데 이게 물 표면 위에 이렇게 어는 것은 그것은 seals입니다. 봉인합니다. 어디 안에 있는 in the liquid water below, 아래에 있는 물을 봉인시켜 버린다는, 위에만 이제 얼게 만들고요. 밑에는 이제 흐르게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keep 막습니다. 무엇을? it이라는 것은 앞에 나오는 이 물을 가리킵니다. 이 물이 from freezing입니다. Keep A from B 정도는 알죠? 아, 물이 어는 것을 막아준다는 거죠. 자, 이제 가정법인데 만약에 물이 좀 더 이제 dense입니다. 밀도가 높아진다는 거죠. 얼었을 때 밀도가 더 높아진다면. 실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물이 얼었을 때는 뭐한다? 밀도가 낮아져서 얼음이 둥둥 뜨는데 만약 거꾸로 물이 이제 얼었을 때 밀도가 이제 높아진다면, 더 많아진다면 대부분의 물질이 그런가 봐요. 대부분의 물질이 얼었을 때 밀도가 느는데 이렇게 대부분의 물질처럼 물도 그렇게 된다면 그러면 얼음 결정체는 would keep sinking, 계속 무거워지니까 계속 가라앉겠죠. Bottom으로. 자, 단어가 sinking이 중요하긴 한데 이때 bottom 때문에 이제 의미가 죽어버리는 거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전체 호수는 would be frozen solid입니다. 딱딱해질 겁니다. 완전히 굉장히 뭐라 말이에요? 딱딱한 고체 상태가 될 거라는 거죠. From top to the bottom, 위에서부터 아래로라는 거죠. 근데 그것은 which would be bad news for the fish입니다. 물고기한테는 나쁜 소식일 거다. 근데 실제로 이런 일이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안 일어난다. 가정법 과거로서 이때 became이고 이때 would가 가정법 과거와 같이 걸리는 거 만약 이럴 텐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뭐란 말이야? 얼음이 물이 얼게 됐을 때 물이 얼게 됐을 때 밀도가 뭐 한다는 거야? 밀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수중에 살고 있는 물고기라든지 수중 생명체들한테 도움이 된다는 그런 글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